안녕하세요, 더블원스튜디오 원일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이로그용 미니 삼각대들을 쭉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현업에서 사용해보기도 하고 일상생활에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본 그런 미니 삼각대들로 제가 추천해 드릴 건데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삼각대인데요. 이 친구는 맨프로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맨프로토. 많이들 보셨을 수도 있어요. 여기 예능이나 그런 뭐 방송국에서 이렇게 연예인분들 앞에 이렇게 미니를 이렇게 설치해두고 액션캠이나 뭐 이렇게 고프로 같은 거나 설치를 해두고 이렇게 뭐 먹방이나 협소한 곳에서 사용하는데 주로 사용하는 그런 미니 삼각대이고요. 아마 많이 보셨을 디자인일 거예요, 요 디자인이. 어 근데 이게 맨프로토라는 브랜드에서 이런 미니 삼각대가 세 종류가 나와요. 일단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맨프로토 픽시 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 보시면은 요거는 뭐 따로 표기는 없지만 요건 플러스라는 제품이고, 제가 여기 따로 띄워드릴 텐데 일단 기본 픽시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맨프로토 픽시 플러스, 그 다음이 맨프로토 픽시 이보라는 제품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 요 플러스는 기본 픽시에서 조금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여기 손잡이 부분이 좀 그런 고무 그립감 재질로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돼서 나온 제품이고, 기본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제가 띄워드릴게요. 요 기본 제품은 그냥 플라스틱 느낌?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이보 같은 제품은 요 다리 길이가 요거는 조절이 안 되는데, 보시면 다리 길이가 뭐 따로 빠지지 않는데, 이보 같은 제품은 다리 길이가 좀 약간 그 조절이 살짝 조금은 가능한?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기본 픽시랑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 플러스는 한 삼만 원대, 쿠팡에서 한 삼만 원, 막 이만 원 후반, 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고, 요 두 개 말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보라는 제품 같은 경우는 한 오만 원대 정도? 정도의 금액 차이가 좀 있으시니까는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일단 한번 좀 사용법을 좀 보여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브이로그를 좀 찍을 때 뭐 아이폰이나 고프로, 액션캠 이런 느낌들을 저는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진짜 가벼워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요즘 아이폰들도 워낙 카메라가 성능이 좋아가지고 뭐 손떨림 방지나 이런 것도 괜찮아서, 사실 브이로그 같은 경우는 휴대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성분들도 브이로그 요즘 많이 찍으시기도 하지만 남성분들도 많이 찍으시고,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솔직히 저는 카메라는 가벼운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현장이나 뭐 본업이나 이제 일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카메라들이 좀 중요하긴 하지만은 일상에서는 솔직히 이 정도만 돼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에 설치하셔도 괜찮고, 저 같은 경우는 저 제가 소니 요 액션캠 옛날 구형 모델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에도 이렇게 딱 설치를 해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들고 다닙니다. 제 브이로그는, 야외 브이로그는 대부분 이 친구가 좀 메인 카메라로 제가 좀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 친구는 맨프로토 픽시 플러스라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요 바로 요 미니 삼각대인데요. 요 삼각대는 슬릭이라는 브랜드의 미니 팔이라는 삼각대입니다. 요거 정말 제가 정말 오래 썼어요. 요거 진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고, 일단 얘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물론 이렇게 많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낮게 할 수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살짝 세워서 연출할 수도 있고, 높이를 더 높여주시면은 제가 봤을 때 최대한 요 정도 될 것 같네요. 한 삼십 센티미터 좀 안 되게. 아무래도 이제 요즘 뭐 스마트폰, 뭐 아이폰이나 뭐 갤럭시나 뭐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실 텐데 요 구도 변경이 정말 편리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세로로 찍으신다 하시면은 이렇게 쓰시다가도 레버를 살짝 돌리셔가지고 그냥 착! 진짜 편하죠. 그리고 높이도 여기 돌려서 그냥 착! 음. 이런 느낌? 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보여드린 맨프로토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이 친구가 조금 더 구도 변경이나 좀 디테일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이 친구도 전 브이로그 많이 찍거든요. 이런 느낌으로도 많이 들고 다닙니다. 괜찮죠? 보여드릴게요. 요 삼각대는 슬릭 미니 팔은 아마 판매하는 곳이 지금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좀 나온 지 좀 된 모델이라 가지고 아마 한 삼만 원 정도? 네, 한 이만 구천 원, 삼만 원 정도에는 지금 아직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제가 확인했거든요. 링크 제가 따로 남겨드릴게요. 그거는. 요 미니 삼각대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소형 미러리스 카메라, 아니면 똑딱이 카메라, 디카 요런 거, 그런 거에 되게 쓰시기 편하실 거예요. 강추드립니다. 그 다음은 좀 번외로 미니 삼각대는 아닌데 제가 정말 요거는 개인적으로 저희 주변의 감독님들이나 지인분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이거 보이시나요? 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요거는 스몰리그의 매직암 클램프라는 제품이에요. 이제 여기가 매직암, 여기가 클램프 부분 이렇게 하는 건데, 클램프, 매직암. 그래서 매직암 클램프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일단은 금액은 한 만 구천 원 정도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 제가 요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삼각대는 아니지만 요 클램프 부분을 활용해 가지고 어디든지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특히 뭐 의자나 책상이나 이런 데 가능한데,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일단은 뭐 스마트폰 먼저, 테이블이니까 테이블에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거든요. 음, 끄떡 없습니다. 이 매직암 클램프 같은 경우는 예능 프로나 그런 데서 이제 많이들 활용들 하시는데, 뭐 봉 같은 데 이렇게 붙인, 부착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제가 방금 한 것처럼 테이블에 부착을 한다든지 그렇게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 특히 이제 고프로나 액션캠 같은 데도 이렇게 다시면은 제가 이렇게 정말 많이 쓰는 조합이긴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아까 보여드린 뭐 다른 미니 삼각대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시다가 아까처럼 바로 이렇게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 매직암 클램프의 또 다른 장점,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개가 또 분리가 됩니다. 음, 요렇게. 그래서 이 매직암은 좀 짧은 편에 속하는 매직암이거든요. 저 그래서 저는 제가 또 다른 이런 매직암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매직암도 이제 나중에 제가 또 영상을 찍겠지만 매직암들이 다들 좀 사이즈가 다 다르게 나와요, 인치가. 그래서 요거는 제가 처음에 원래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구성으로 제가 샀던 거고, 요 조금 더 긴 매직암을 제가 추가로 구매를 해서 해가지고 이 친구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장점이 뭐냐면은 아까 요 작은 매직암은 아마 좀 연출하는데 좀 한계가 있을 수도 있어요, 구도나. 근데 길이가 좀 있는 이런 매직암 같은 경우는 뭐 구도 연출이나 길이나 그런 부분에 좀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 조금 더 길이감이 좀 있죠. 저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들고 다녀요. 아까 그 짧은 매직암보다는 요 길이가 좀 있는 요 친구로 세팅을 해가지고 책상이나 테이블이나 의자나 요런 데 제가 세팅을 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니 삼각대는 바로 요 친구인데요. 레오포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미니 삼각대예요. 보이실까요? 네, 레오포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미니 삼각대입니다. 모델, 모델명은 엘에스 이백이십삼 씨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요 레오포토 미니 삼각대를 구매한 이유는 앞에 보여드린 삼각대들은 스마트폰이나 브이로그에 좀 많이 적합한 사이즈의 삼각대들인데, 제가 사용하는 이제 소니 미러리스 바디들에 이렇게 설치를 해도 조금 더 튼튼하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잡아줘서 구매한 제품이고, 가격은 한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고, 아, 이거 보시면은 요 위에 보레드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거라 가지고 요 밑에 부분만, 여기 미니 삼각대 부분만 십만 원입니다. 위에 같이 있는 거 하시려면은 이게 제가 지금 요건 앞에 보여드린 실크라는 브랜드의 보레드인데요. 요거 말고 레오포토에서 나오는 보레드도 있으시니까 아마 거기 세트로 있는 제품도 있을 거예요. 요 미니 삼각대랑.
그 제품 알아보시면 한 그래도 이십만 원 안쪽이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찾아보고 링크 남겨드릴게요. 소재는 카본인데 그래도 앞에 그런 삼각대들보다는 좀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가벼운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적합한 삼각대는 아닙니다. 그리고 높이 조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높이 조절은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제가 가지고 있는 미러리스를 하나를 네, 한 이런 느낌? 미러리스 설치하면 한 이 정도 크기? 인데 이 친구는 후지 카메라인데 저는 소니 미러리스를 좀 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그래도 소니 미러리스의 뭐 기본 이사칠공 렌즈까지는 조금 무거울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좀 일육삼오나 광각 계열 렌즈들 올리시면은 저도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 어, 너무 딱 좋더라고요. 남자분들이 가지고 들고 다니시기에는 정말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정도면. 이거를 브이로그 할 때는 좀 길이를 좀 줄여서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아마 요거 많이 보셨죠? 조비의 고릴라포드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아마 유튜브 한참 막 시작하실 때 사람들이 뭐 진짜 많이 구매하셨거든요. 홍보도 많이 하고 광고도 많이 하고. 저도 그때 당시에 한번 홀려서 샀었는데 요즘은 제가 거의 잘 쓰진 않는데요. 아마 좀 오래돼가지고 제가 안 쓰는 것도 있긴 한데, 요게 제 거는 구형인데 요즘에 신형이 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고릴라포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올릴 수 있는 하중되는 무게에 따라서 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요. 아마 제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제가 구매한 이 친구는 삼 킬로그램짜리까지 올릴 수 있는 고릴라포드 삼 킬로그램라는 제품이고, 저도 이 친구도 볼 헤드 없이 구매를 했고요. 어, 볼 헤드까지 하-, 구매를 같이 하면 좀 가격대가 나, 좀 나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고릴라포드 이 친구의 장점 같은 경우는 아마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관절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높이 조절이나 아니면은 뭐 봉 같은 데 이렇게 매단다거나 나무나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좀 위험한 <laughs> 경우도 많이 보기도 했고, 저랑은 조금 안 맞는 미니 삼각대라고 제가 느꼈던 게 어디에나 설치할 수 있는 편의성이 있는 대신에 단점 아닌 단점? 스피드하게 빠르게 좀 바로 그냥 착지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을 내기에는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아까처럼 뭐 이 제품처럼 관절이 딱 이렇게 좀 튼튼하게 잡아주면은 바로 그냥 설치하면 되는데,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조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들고 찍으시다가 바닥에 놔야지 하고 이제 놓을 때 또 이렇게 하나하나 놓을 때 이렇게 관절이 수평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은근히 빡세요. 어.
그래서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조비 요 삼 킬로그램 정도까지의 삼각대는 아마 아까 보여드린 소형 미러리스 정도까지는 괜찮으실 텐데 뭐 소니 미러리스까지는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이상을 올리시고 싶으시면 오 킬로그램까지는 엄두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조비 삼 킬로그램는 요 단품만 한 사만 삼천 원, 오만 원 안쪽으로 가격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요거는 번외로 삼각대는 아닌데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 내돈내산 울란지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요 스마트폰 홀더인데요. 제가 이 제품 추천드리는 이유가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스마트폰을 설치를 했고요. 아까 보여드린 요의 미니 삼각대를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설치하셔가지고 이렇게 쓸 텐데, 만드셔가지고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보시면은 여기 밑에 나사홀 하나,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 하나, 뒤에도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 하나, 여기 위에는 콜드슈, 마이크나 조명을 달 수 있는 콜드슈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정말 장점이에요. 아까 보여드린 요 매직암 클램프에 이렇게 달면은 요 밑에 달 수도 있고, 요 중간에 달 수도 있고, 이렇게 중간에 달 수도 있고, 밑에 달 수도 있고, 요 위에 뭐 조명이나 마이크나 이런 거 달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촬영하시는 분들 이제 스타일에 따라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 이게 좀 세팅이 가능한 스마트폰 홀더라 가지고, 그래서 저도 지금 한 두 개 정도 가지고 있고, 이전에 한 두 개 정도 잃어버려 쓰다가 또 잃어버렸고, 그리고 이 스마트폰 홀더는 쿠팡에서 한 오천 원 미만? 사천 얼마? 정말 저렴합니다. 요거 제가 가성비 정말 최고입니다. 추천. 자, 지금까지 브이로그용 미니 삼각대 추천 잘 보셨나요? 사실 카메라 장비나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는 분 스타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게 딱 좋다 이렇게 추천드리기보다는 직접 본인한테 맞는 장비가 어떤 건지 잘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보고요. 그래야지만 중복 지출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답변 남겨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for coming around and being a coward. This could have headed so far south. I doubt I would have turned and found the gold you left in your wake. What can you?